뒤를 잡고 뒤꿈치 당겨. 하나, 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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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laughs> 왔다, 왔다. 뭐야? 아니, 와도 와도 끝이 없어. 지도 보니까 좀만 가면 북한이던데? 뭐야, 오늘 김정은 번호 받아.
자, 오늘 시작하기 전에 번호 하나만 추천하고 가시겠어요?
아, 오늘? 가만 있어보자. 오늘은 뭐가 좋을까? 팔.
팔은 왜?
뭐 그냥 막, 막 지나가는데? 예.
오늘 주제는 비나이다예요.
빛나이다?
소원을 빌어서 번호를 받으려고. 보문사 뭔지 알아요?
보문사 절이잖아요, 그죠? 부모님이 절 많이 가셔갖고 백팔배도 가끔 해요. 내가 당신네들을 파악한 게 하나 있어요. 뭐 하나 봤을 때 조용하더라고.
<laughs> 첫 번째 아이템은 백팔 배.
어? 백팔배? 맞아?
소원 비는 거 해본 적 있어요?
제가 막 옛날에 오디션 보러 다니고 그럴 때 이거 너무 하고 싶어 얘들아 기도해줘 그러면 애들이 달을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이나 친구 중에 한 명은 올루두를 이렇게 방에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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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그러면 다 됐었어.
있었어요?
예. 네. 이 보문사라는 절이 유명하지 않아요?
진달 식사 안 하셨으면 오셔요.
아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보문사 가려면 한참 가야 돼요?
아니요, 좀 올라가시면 돼요.
보문사 가서 백팔배하고 빌면은 네. 어떻게 좀 이루어질까요?
삼대절이잖아요.
삼 대 절이에요?
어, 그렇게 세요.
그럼 어머, 어머님도 가서 가끔 가서 이렇게 절도 하고 하세요?
아니, 나는 하나님 믿어요.
아, 이게 뭔지 알아요? 삼재가 뭔지 알아요? 올해 조심해야 되는 띠예요, 띠. 본인이 소뱀 닭띠다. 한 명이야? 나랑 같이 백팔배 하자. 진짜로. 삼재잖아. 와, 아, 큰일 났네. 이거 나 한라산 가는 기분인데 지금. <laughs> 경사가 사십오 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다들 이러고 서 있어. 이렇게. <laughs> 다들, 다들 이러고 서 있어. 와, This is 보문사.
저희 이제 백팔 배 하러 갈 건데 저 위에 보이시죠? 거기 가면 할 수 있는 곳이 있대요.
또 올라가라고?
네, 다리 십구 계단. 이 계단도 소원이 이루어지는
누구 아이디어야? 아, 이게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 자, 저에게 숫자 한 번만 주십시오. 아, 스님 내려온다, 스님. 스님 안녕하십니까? 이게 보문사가 좀 많이 이루어진다고 해갖고 로또 일 등 당첨자에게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기도는 확률적인 거를 초월한다고 봐요.
스님도 로또 혹시 한번 사보신 적 있어요?
운전하고 가다가 로또 보이더라고.
네.
한 장을 딱 샀거든. 근데 십만 원이 되더라고.
대박. 그 십만 원으로 혹시 뭐, 뭐 하셨어요?
아니, 다른 사람 밥 사 먹으라고 줬어. 내가 스님이니까.
와. 스님 혹시 괜찮으시다면 번호 하나 혹시 느낌 오는 거 없습니까?
번호?
예.
팔, 팔.
팔?
어.
아까 제가 팔.
아, 그래, 팔 오르네.
아, 그래, 그래서 한 거예요?
음.
근데 여기가 평상시에 했던 백팔배랑 느낌이 많이 달라. 끝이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중간중간 낙오자들이 있군요. 아, 기본적으로 이제 작가팀들이 앉아서 이제 글을 많이 쓰는 분들 체력이 일찍 소진됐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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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분 됐을 거야, 오천 원. 어, 정확하게 적어야지. 일 등 번호 여섯 개 뭐 이렇게. 대박. 아, 저 여기 봐봐. 와. 대박이다, 여기.
아, 대박이다. 나 이거 테이프 틀어놓은 줄 알았는데 안에서 근데 여기는 막 시끄럽게 못하니까 빌어보도록. 어. 처음에 합장 한번 하고, 음, 자, 백팔 배 한다. 자, 우리 로또왕이 보문사에 왔습니다. 제발 제발 일 등을 할 수 있게 아! 해주세요. 제가 약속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십억? 저 안 가져가겠습니다. 일 등 당첨금을 다시 돌려받는 그런 아주 그냥 기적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정말 빌겠습니다. 우리 보문사 석가모니, 제가 이렇게 빌지 않습니까? 아, 우리 몇 개 했어?
안 셌어요?
스물네 개?
스물두 개.
하나, 둘. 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우리 빨리 감기로 보겠지? 몇 개 했지? 오십 개? 근데 우리 매니저는 누가 시켰어? 쟤 왜 저래? 다들 해! 왜 앉아만? 다들 왜 그러고 있어? 같이 하자. 다 같이 해야 이게 공덕이 더 빌어지는 거야. 남 쫓아가는 일 아니잖아. 다들 그러고 있지 말고. 안 됐으면 다 당신들 때문이야. 아, 그래 그래. 움직이고 있어 우리 팀이. 아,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움직이신다. 어, 내가 방금 빌었거든. 다 움직이라고. 비니까 바로 되네. 감사합니다. 정성이 모이고 있습니다. 저희 로또 뭐 대박 바라지 않습니다. 번호 여섯 개만 주십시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 정성이 닿기를 비나이다. 백육 개, 백칠 개. 마지막 빌겠습니다. 정성을 다해 빌겠습니다. 아니, 막상 하시니까 그래도 괜찮죠? 우리 피디님.
진짜 진심으로 로또 일 등 되라고.
아, 진짜로?
어, 저요.
아, 본인 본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드를 저희가 준비했는데 정성을 들였으니까 두 개씩 뽑을 거예요.
어, 여기도 두 개의 번호를. 아, 저러고 이게 바로 하나 보였고요. 예, 이건 우리 세라 작가님이랑 뽑을게. 아, 고민 안 하고 바로 뽑으시잖아. 백팔 배를 하면 이런 힘이 생긴다고.
번호 뭐예요?
삼 번, 삼십 번. 축하드립니다. 와, 계단만 거진 팔백 개 넘게. 그다음 우리 어떻게 뽑아요? 무슨 방법으로 뽑지?
저희 이제 돌탑을 사십오 개 쌓아줘요.
머리 욕밖에 안 떠올라. 사십오 층? 어? 아, 일로 내려가라고? 뭐야?
거기 굉장히 많죠.
아, 어, 대박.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쌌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네 배? 태양까지 닿는데? 아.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이 다 들어오기 전에 싸야 돼요.
아, 오늘 절에 갔다 와서 이거 안 하려고 하는데. 혼자 하기 좀 그러니까 우리 전국편 돌아다녔을 때 나보다도 지분율을 더 많이 차지할 사람이 있는 거 알아요? 우리 매니저 잘생겼다고. 너도 이 설계에 참여해. 일단 최대한 평평한 돌. 아유, 이게 로또랑 뭔 상관이 있냐고.
사람들이 여기 다 관광지 돼가지고 볼 수도 있어요.
그걸 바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쌓고 오 초만 서 있으면 되는 거죠? 오 초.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싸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어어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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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보니까 이 부분이 너무 말라서 나무를 여기서 여기까지 딱 대면 되지 않을까? 어, 대략 두 뼘. 어, 왔다, 왔다. 됐어, 됐어, 대박이야.
누가 돌탑 못했다.
자, 이제 시작이야. 지금부터는 진짜 탑이다. 와, 잠깐만, 이거 몇, 이거 몇, 이게 지금 몇, 몇 층이지? 가능하겠는데? 어, 됐다. 이야! 돌탑아! 자, 제 사전에 포기는 없습니다. 아래는 넓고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공법. 그냥 계속 쌓는 거야. 좋았어. 그냥, 그냥 막 쌓. 여기, 여기, 여기 좀 쌓으면 되겠다. 어, 뭐야? 어, 진짜 코가 까졌어. 어, 진짜 어, 너무, 아, 너무 많이 왔다. 약속할게요. 물 들어도 난 할게. 근데, 근데 돌은 어, 나 물속에 찾아야 되는 거야?
저희가 물 들어오니까 다 붙어가지고 도와드릴게요.
어, 정말로요? 자, 힘내십시오. 놀러 온 거 아닙니다. 잠시 장, 이 장군은 허리가 아파서 카니발에 다녀오겠습니다. 아! 괜찮은데? 일 층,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조그만 걸로 승부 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계속 주세요. 계속 주세요. 해볼게, 해볼게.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로또 일 등 되게 해주세요.
카드 뽑을게요.
돌탑의 기운 받고 뽑겠습니다.
너로 정했다. 이번 로또 돌탑 숫자는 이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입니다. 다음 아이템 뭐예요?
마지막 아이템인데요. 소원 바위에 손 얹고 소원 빌면 끝이에요.
어, 진짜로? 어, 여기 간단하네. 아, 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근데 여기 소원바위가 어딨어? 어? 잠깐만. 어?
소원 바위라?
아, 나 눈물 나. 뚜껑을 얹은 듯 상단에 흠입하여 있는데 그 뚜껑처럼 생긴 부분을 얼음,
얼음 만지면 이거 주세요.
얼음 얹으면 사업이 번창하고 부자가 되게. 또 로또왕 그거잖아.
딱 맞네.
딱 맞을래요? 아, 저 뚜껑을 어떻게 만져요?
아, 이게 원래는 갯벌이었단 말이죠.
네.
촬영이 늦어져가지고 물이 들어왔네.
깊이가 어떻게, 그럼 어떻게?
징검다리 이렇게 뛰어 뛰어 해가지고.
매니저가 오늘 수월하네요 왔는데. 아, 카메라 팀도 있는구나.
여기까지 해도 돼?
배 뭐 넣으신 거 아니에요?
어, 나 왜, 왜 이래? 이게.
아, 오늘 왜 이렇게 쉽게 끝나나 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만, 카메라 줘, 카메라 줘, 카메라 줘. 어떻게 첫 발에, 첫 발에 그렇게 들어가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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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무게의 차이인가 봐. 별로 안 빠져. 갔다 올게요. 아, 근데 이게 느낌 되게 이상하다. 바위가 어딨죠? 이거예요? 뭐야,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것 같아? 저 소원바위가 코앞이거든요? 생각보다 우리 절반 정도 왔어. 일단 여기가 관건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디까지 들어갈지 모르겠어. 슬슬 시작된다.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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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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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이 안 빠져. 잠깐만. 이거 어떻게. 발이 안 빠져. 오케이, 하나 뺐고. 자, 자, 어, 우리 일단 이거 다 빼고 좀, 좀만 좀 이동하면서 얘기하자. 자, 뒤를 잡고 뒤꿈치 당겨. 어, 하나, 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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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laughs> 오케이. 좀만 이동, 좀만 이동. 와, 대박, 진짜. 다리를 최대한 이렇게 구르세요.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자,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근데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게 여기는 괜찮아요. 근데 아직 물이 있는 데는 뻘이 너무 <laughs> 카메라 감독님 거의 죽다 살아나갔고. <laughs> 진짜 한 번만 더 내가 노력해볼게요. 아까보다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온 만큼만 가면 되는데. 자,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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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될 것 같아요.
과학적인 기법을 한번 사용합시다.
어, 만진다, 만진다.
만지고 있죠? 자, 소원 빌게요. 소원바위님, 저 로또왕 이경이가 소원을 하나 빌겠습니다. 로또 일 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로또 일 등 되면 제가 가지는 게 아니에요. 좋은 일에다가 환원하고 쓰겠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소원바위님, 이렇게 만지고 영험한 기운 얻어갈게요. 사랑해요. 오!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놓으면 더 들어가. 아, 일단 빨리 뽑을게요. 이거다. 네. 자, 오늘 소원바위의 숫자는 이십일, 사십일 번입니다. 이게 요령이 있어. 터득했어.
없는 것 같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가시죠. 번호 뽑았잖아. <laughs> 아니 뭐 폐잔병들은 버리는 거야. 요령 없는 사람들. <laughs> 예, 오늘 비나이다 특집 백팔 배를 했고요. 돌탑을 쌓았으면서 마지막 소원바위를 어 살짝 어루만지면서 끝났는데, 오늘 숫자는 삼, 삼십, 십이, 이십삼, 이십일, 사십일. 오늘 빌어서 나온 숫자입니다. 예. 아, 맞아. 오늘 근데 구독자분들께 뭐 드려요?
아, 오늘 상품은요, 베라 삼육오입니다.
배스킨라빈스?
파인트를 삼백육십오 개 드릴 거예요.
한 명한테 삼백육십오 개? 대박! 이제 뽑아야죠. 구독자분들 드릴 거.
구독자분들이 하도 숫자가 이제 적다고 하셔가지고 기호 하나를 수정했습니다.
어, 어떻게 쓰셨어요?
나누기를 뺐고요. 요 숫자가 들어갔어요.
유?
자석인데요. 삼이랑 삼십이 붙으면 삼백삼십이 되는 숫자가 붙어요.
와, 천재! 자, 오늘 당첨되신 분에게는 대략 한 삼백만 원어치의 배스킨라빈스 삼백육십오 일 이용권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칙연산. 어? 나 유 할게, 유. 자, 두 번째 곱하기 더하기. 어? 자, 유. 자, 마지막 곱하기 뭐야? 잠깐만, 우리 숫자 엄청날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구만 구천백이십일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멋있죠?
보러 올 것 같아, 사람들.
로또왕 속의 이벤트 백억 원을 드릴게요.
백억 원에?
자, 재물탑 오셔서 이렇게 해안도로 보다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보이시죠?